신경센터가 개발한 뇌훈련 퀴즈.
개발한 어. 다음 시작.
다음 제시한 자음을 보고 동물 이름을 맞춰보세요.
다음 동물 이름을 자, 여기 보면은 다 자음이 위에서부터 쭈루룩 있어요. 자음만. 1번 볼까요? 비읍, 이응, 리을.
이응, 리을.
이렇게 비읍, 이응, 리을로 시작되는 동물 이름을 맞추시는 거예요, 다.
동물 이름.
자, 이거 1번은 제가 <clears throat> 어, 힌트 드릴게요.
어렵다. 안 줘도 알 것 같은데 이거.
자, 한번 해보세요.
어려운 것도 있네.
비읍, 이응, 리을.
어머님 뭐예요?
닭, 닭, 닭 자식이 비읍, 이응, 리을이에요. 뭐죠?
음,
그렇죠. 병아리.
응.
네, 그렇게, 그렇게 푸시는 거예요.
응.
송승현 어르신 1등입니다.
모르겠네. 이게 저 저거랑
어, 병아리, 그 다음에 키역, 쌍기역, 리을.
아이 몰라 아니
어떤 동물이 있을까요?
이거 그 동물 이름 맞추기 어렵네.
음.
2번은 뭐예요?
어렵고
응?
코끼리.
어렵네.
깨 코끼리, 깨꼬리.
오, 잘하셨어요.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죠. 꾀꼬리는 아니죠?
코끼리, 그러네, 코끼리.
예, 예.
코끼리네, 코끼리.
코끼리.
예.
코끼리.
깨꼬리는 아니네.
길거리 아니지.
그 다음에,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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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렵는데?
치매가 약간 의심되는데요.
어려운데 못 들어 얘기가.
음,
코끼리 하셨어요?
이응, 니은, 미음?
예.
이응, 리을, 이응, 미음.
자, 이응, 리을, 미음. 뭐가 있을까요?
몰라 아니 못 들어.
동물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동물이라고 하니까 이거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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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 몰라 몰라 이거 안
예.
아, 아프리카에 사, 아프리카에서 살고 있는 뛰어다니는 동물이에요.
됐다. 뭘
알가?
말걸 뭘 해야지. 몰라 이거 모르겠네.
뛰어다니는
가만있어, 가만있어. 알만한데?
어, 막 네 발로 막 줄무늬가 있고.
예, 예. 예.
호랑이, 도로.
캥거루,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줄무늬가 있대잖아요. 줄무늬.
줄무늬?
그, 저, 문이 있어.
문이 있어.
예.
뭐죠?
뭐죠?
뭐지?
깡충깡충 뛰는 거야.
그
어,
예.
이름을 알까?
뭐죠?
캥,
말인데 있잖아요. 말.
말?
캥거루?
길이는
캥거루
아니, 아니.
아니고,
아니고.
아, 이응으로 시작해야 돼.
응.
길이는 아니지.
말 종류 있잖아요. 말 종류 중에 줄무늬 있는 거.
얼룩말?
오!
얼룩말, 어.
음.
아.
누가, 누구, 누구였어요, 도대체?
정답. 여기 여기 나오셨어요.
아우, 잘하셨어요.
얼룩말, 그러네.
아버님, 여기 얼룩말 쓰시면 돼요, 옆에다가.
응.
얼룩.
여기 여기
어, 얼룩말. 이렇게. 이거 아까 했잖아요. 코끼리 하셨고. 코끼리, 키역, 쌍기역, 리을.
자, 4번
이거는 뭐야? 다람쥐도 아니고.
예.
다람쥐도 아니고.
몰라.
어, 다람쥐는 저 밑에
다람쥐도 아니고
사람, 사람들은
있고요.
못 썼어.
이거는 어, 9번이 다람쥐겠죠?
다람쥐, 이거 여기가 기네. 응. 응. 그러네.
어.
4번 해보세요.
4번?
이거는 얼룩말.
이거
쓰다 마셨네. 응.
얼룩
이렇게.
얼 여기 리을 받침하시고 얼 룩,
몰라 이거.
이것을 몰라.
오, 기역.
요거는
고추 공부하는 거 하나 이게.
얼룩말. 얼룩말.
이거는 산토끼.
자, 디귿, 리을, 니은. 이거는 조그만 건데요. 이렇게 비 오는 날 돌아다니는 거예요. 꼬리가 길어가지고.
음.
동남아시아 가면 막 길가에 막 돌아다니던데.
어, 그런 거.
그게 뭐라 이름을 알고 안 모르지.
자, 디귿, 리을, 니은으로 시작되는 동물인데요.
뭐, 뭐. 조그만 거 갖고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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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 요만하게 생겼어요. 요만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꼬리가
그림 이건 뭐예요?
잡으면 꼬리를 자르고
이렇게.
아닌데 얼룩말이지.
도망가는 거 있거든요. 잡으면
아, 동화뱀.
맞아. 얼룩말.
도마뱀 말고
도마뱀도, 이- 도마뱀도 그 밑에 있을걸요?
비슷한데 교로 시작하는 거 교.
요거는 도, 도.
그게 그 짐승 이름을 몰라. 이 짐승은 이게 아린아린 한데 이 이름을 몰라.
생각이 나는데
짐승 이름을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아예 몰라.
그 이름을 잊어버리는 게 이게 치매 증상이에요.
그 동물 이름을.
도, 도룡뇽.
아
아,
어, 오케이.
도룡뇽.
어,
이거 별것도 아닌데, 별것도 아닌데 잘
예, 예. 네.
어.
생각 안 나죠. 도룡뇽.
뇽.
도롱뇽 도 써보시 도.
국내 그때 다 본 거요.
네, 맞아요.
어머니 용.
자, 그 다음 5번 해볼까요?
그럼.
시옷, 티귿, 쌍기역.
용은 뭐지? 밑에 용.
쉽다.
산토끼.
요거는 동요.
어머니 이건 안 써보실 거예요?
산토끼.
어, 맞았어요.
용.
어.
산토끼 바로 나왔습니다.
용.
5번.
산토끼.
병아리.
요거는 산토끼.
어렵죠 이거. 글자가 어렵지. 글자가 어렵지.
산토끼.
그게 글자가 어려워. 그죠?
산토끼?
어, 산토끼.
아이 몰라 알 거.
몰라.
그래요, 그래요.
아, 자, 6번. 시옷, 시옷, 미음.
미안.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이거는 참새 아니고 저기예요.
참새도 아니고.
이렇게 어, 다람쥐처럼 어, 이렇게 그 나무를
이걸 어떻게 쓰는 거요? 응.
어떻게 써?
왔다 갔다 하는 동물이에요.
에? 아, 그게 뭐지? 그 있잖아.
어, 잘했다.
뭐죠?
에, 청솔모.
이거는 아무거나
아, 청,
응.
여기 볼게요,
솔모.
청솔기,
어머니.
청솔모.
이,
청솔모,
어.
이.
청솔모,
이게 산토끼.
응.
여기 산토끼.
청솔모.
응.
얘는 청, 청솔고래요.
어, 자, 그 다음에
너무 좋으신데?
거지 뭐.
7번 해볼게요.
솔.
쌍기역, 미음,
미음, 기역.
솔.
기역.
바로 나온다 이건.
자, 이건 뭘까요? 쌍기역, 미음, 기역.
안 써도 돼, 거기다. 어머님 써야지.
어떤 동물일까요?
솔.
까만 거.
모.
까마귀,
까마귀.
오, 잘하셨어요.
오케이.
까마귀, 이거 까마귀. 7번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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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까마귀.
이 점수를 줘야 될 것 같아요.
까마귀 쓸 수 있는 만큼 쓰시, 어머님이 요거 보시고 쓸 수 있는 만큼.
까마귀.
이제 몇 가지 맞췄나 이제 다 하고.
자, 8번.
까마귀. 이게 어머니 까마귀.
이 8번은 맨 나중에 할게요.
오, 좋아요.
응.
어려워서 못 하시더라고요.
어,
아.
자, 9번.
그렇구나.
9번 다람쥐.
까마귀.
아까 나왔죠?
아,
자, 까마귀.
디귿, 리을, 지읒.
네.
예.
까마귀.
예.
다람쥐.
예.
마.
다람쥐.
맞아요, 어머니. 귀.
다람쥐.
자음만 있어서 이게 까마귀.
그 다음에 아까 이거 나왔어요.
솔, 모,
10번은.
10번?
오.
예.
그거는 그 기가 막히게 쓰신 어머니.
디귿, 미음, 비읍.
까마귀.
아까 제가 할 때.
도마뱀.
귀 아니고
아이고
예,
귀, 귀,
도마뱀.
잘하셨어요.
귀고 그러니까 마가 들어가야지 마.
도마뱀. 도마뱀.
아, 마.
음.
자, 11번.
그래도 오늘 대충 이렇게 발음으로 아시네.
디귿, 시옷, 리을.
음. 이게 아까 뭐였죠?
디귿, 시옷, 리을.
시우.
뭐지?
다.
다사리. 맞지? 다사리는 동물이 아니지.
뭐라고 하셨어요?
다. 얘는
다사리.
어?
다람쥐였고 얘는
다사리.
다사리.
그거 보고 뭐라고 하지 왜?
뭐였어? 다.
자, 한번 맞춰보세요.
다람쥐. 이게 도마뱀이었어.
타, 마.
도마뱀.
디귿, 이거 진짜로 알고 나면 별것도 아니에요.
뭐야 이게? 다, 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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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그러니까. 응.
힌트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새예요, 새.
새.
응.
아,
람.
새.
오, 맞아.
다람쥐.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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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쓰면 돼? 그치, 쥐 많이 봤을 텐데.
어떤 새일까요?
응, 맞아요. 쥐가 요거. 12번? 쥐.
응.
응, 잘 배워보려고.
알았다. 무서운 새.
응?
하늘에서 있는.
아 독수리.
아까 뭐였어, 아까?
아르시다.
음, 독수리.
역시.
독수리.
예, 독수리.
역시.
독수리.
아니지, 이건
예.
제일 젊으시니까 제일 빨라.
요거지. 근데 이거 지금 요거 하고 있어.
독수리.
이거 빼먹었다?
잘하셨어요.
예, 독수리.
독수리래요.
어.
독수리.
자, 12번 해볼까요?
리.
니은, 기역, 리을. 니은, 기역, 리을. 동물 이름이에요.
이거 쉽, 이거 쉽다.
동물 이름.
뭐야?
이게 여기 여기.
우리 집 머루랑 비슷한 거 있잖아요.
독수리.
우리 집 머루하고 비슷한 거, 색깔 누런 거.
잘했네. 몰라.
색깔 색깔 누런 거?
네.
어.
라면 이름도 있어요.
이게?
아, 맞아. 오동통한 거 있잖아.
너, 너구리?
오!
너구리 아.
맞아.
너구리 라면을 잘 먹는구만.
꼭 너구리 같네. 맞아.
너구리,
예, 예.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 모르네.
너구리, 너, 너구리, 너구리.
그럼.
니은 이용해서 너, 기역 해서 구, 리을 해서 리, 너구리.
응. 응.
자, 13번은 아주 쉬워요. 딱 보시면은 아, 어떤 동물이 딱 떠올라요.
음.
호랑이.
예.
호랑이.
오!
어.
뭐요? 뭐?
호랑이.
에, 호랑이.
호랑이, 히읗, 리을, 이응, 호랑이.
맞아요, 호랑이. 이게 호랑이. 여자가 아니라 호랑이.
응.
호랑이. 너.
네, 자, 14번은
글씨가 안 된다.
기러기.
금방 하겠다.
오, 금방 하시네.
응.
음.
앞과 뒤가 똑같아요. 기역, 기역,
기러기.
음.
기러기,
호랑이.
오소리.
기러기.
여기는 오소리.
음, 맞아요.
아.
15번은 오소리,
금방 하시네. 이게 이게 기러기.
안 맞네.
오소리,
여기, 여기,
맞아요, 어머니. 이게 기러기.
오소리.
뭐로
호랑이.
여기는
다람쥐가 두 마리
자음만 있어서.
오소리.
아니었어요.
호랑이.
응?
다람쥐가 아니고
내가 이거
호랑이.
도롱뇽.
도룡 도롱뇽을
아니, 여기 이게.
호랑이.
음.
자, 한번
다람쥐,
이 짐승 이름 이
읽어볼게요.
도마뱀이잖아.
아니, 도마뱀인데 여기, 여기.
모양은 이게 뭔지를 내가 지금 이름을 몰라서 못
음.
다람쥐.
맞췄는데
8번.
이거는
하고 나니까 그래.
응.
갑자기 뭐였지?
8번, 8번
8번.
아이고 머리 아파.
자음이 미음, 디귿,
마가 8번 아직 안 했어. 8번은 못 했어.
어렵대 이거.
지읒.
팔, 팔번 아니었어.
네, 안 했어요. 미음, 디귿, 지읒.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는 뭐래요?
이게 참
얘는 뭐래요?
음.
어렵더라고요.
힌트를 주셔야죠.
네, 어렵죠?
뭐라고 했을까?
이게 그, 그, 뭐죠?
얘?
이, 에?
오! 오!
아니에요.
아니 기러기는 여기도 했고.
저기 산에서 그래서 밭에 있는 거 막 파먹는 애들이에요.
멧, 멧돼지.
오스리?
아,
오스리?
멧돼지.
미음으로 시작하는 멧돼지.
응, 멧돼지.
돼지.
멧돼지.
멧돼지. 요거 멧돼지.
예, 멧돼지.
멧돼지.
예, 맞다.
음, 맞죠?
이야, 하냥살이 어르신들 실력이 대단하신데 치매하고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예.
네.
아.
자, 요것은 언어 능력을 길러줄 수 있는 활동이었어요. 우리가 뇌가 치매가 진행되면 요걸 보고도 뭔지 몰라서 말로 뱉어낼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훈련을 한 거예요. 자, 요거 언어 능력 한 번 더 해볼게요. 앞뒤로 괄호 열고 뭐라고 써 있어요?
음. 새.
어, 새. 새. 처음에 나오는 거는 새에 대한 이름이에요. 근데 요 앞에 빈칸으로 되어 있죠.
네.
네, 여기는 빈칸이고 그 다음에 글자가 나와요.
예.
여기에 빈칸에 한 글자만 채우면 이 나머지 세, 이 세 가지 글자하고 다 뜻이 맞는 글자를 만들 수 있어요.
음. 맞는 거? 어.
하나 알려드릴까요?
참새, 참새, 참외, 참치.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유, 시끄러워, 그러면 알아서 얼른
자, 여기에 참 집어넣어 보세요.
이것도
나와.
참.
딱 떠오른다. 두 번째.
여기에 참 한번 써보세요.
비둘기, 비상, 비행기,
맞, 맞네요.
여기다가 참을 한번
맞아요. 한번
비상.
써보래.
해보세요, 어머니.
그럼 참새, 참외, 참치.
맞아요. 참. 문어도 네.
아, 그럼 여기는 하나, 둘기, 행기, 상.
참. 참새, 참새,
앞에 어느 글자가 들어가면 세 개가 다
이거는 이게 독자잖아.
참치네.
말이 될까요?
딱 떠올리다가 참을
이거는 앵.
오.
집어넣으면
이거는
아, 아니야?
음,
어머니 보시면 글자가 참새,
자, 한번 해보세요.
무슨 글씨를
참외,
맞아.
들어가면 여기에 글씨가
참치 이렇게
여기에 어떤 글자 하나,
들어가면 어떤
들어가요.
이것처럼 하나가
글씨 다 이어져.
여기에 이거 참, 행기, 상 이렇게 있어.
들어가면 말이 다 통해요. 어떤 글자가 들어갈까요?
앞에 글자가
아니야, 어머니 참, 참.
한번 해보세요.
뭐가 들어갈지 생각하는 거야.
여기 참이에요, 참.
응, 여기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끝. 참으로 해가지고 끝났어. 참새, 참외, 참치.
그렇죠.
그래서 여기 글자는 참이 들어간 거예요.
한자만 쓰시면 돼요. 한자만 쓰시면 돼요.
여기는 봐봐요. 뭐를 넣어야 뭐
음.
어머니 여기다 쓰시는 거.
둘기, 뭐 행기,
글씨 되게 잘 쓰시네. 여기 여기 칸에.
비둘기, 비행기, 비상.
뭐 상. 뭐가 들어가야 될까 여기는?
까치 같은데 까치?
까치 까마귀.
까치
아,
뭐 둘기.
까마귀 까다롭다.
뭐가 딱 들어가면 뭐
아버님 여기 뭐 무슨 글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어머니
무슨 글자가 들어가? 뭐?
둘기, 둘기,
보시면 왜
어머니 근데 글씨 되게
우리 어머니 근데 잘하셔.
행기.
뭐가 들어야 돼?
이 앞에 어떤 글자가 들어가면 말이 되는 게 있을까요?
이거 이거 새 이름인데.
자 어머니 자 여기에 이 칸에 한
그럼 여기 뭐 들어가야 돼? 둘기.
안 나?
여기 둘기가 있어.
글자만
그럼
둘기,
넣으면
여기 앞에 뭐 들어가야 돼?
행기. 아버님.
한 글자만 넣으면
비 들어가야 돼. 비. 그치?
한번 써보세요.
글씨가 완성돼요.
비 써봐요. 비 둘기
아,
너는
아,
그러면
꼭두기,
맞아요. 비자 맞아요, 아버님.
이렇게 어머니
어?
비자 맞아요.
이렇게 참새,
맞지?
어, 비둘기, 비행기, 비상.
참외, 참치처럼 이해하셨어 어머니?
해가지고
어.
어, 그러면
글자가 다 완성된 거예요.
어, 어머니 그러면
세
그럼 뭐
듣기만
가지 글자가
그냥 떠오르는데
하셔.
하나로.
뭘.
비 해가지고 비.
어, 그래도 어머니 글씨 되게 잘 쓰시네.
요거 앞에 어떤 거가 있으면 술이랑 합쳐서 어떤 새 이름이 돼요.
아유 나 비. 아유 어려워 어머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독자가 들어가요. 독수리,.